고구마 줄기를 삶아서 껍질을 까면 색상이 이렇게 이쁩니다. 음, 파릇파릇하니 너무 이쁩니다. 고구마 줄기, 아우 이쁘다. <laughs> 옆에 고구마 순. 아, 이것이 건강에 도움을 준다니까 많이들 잡수세요. 어, 여기에 잘 까는 비법이 있습니다. 소금물, 끓는 물에 살짝 데치는 것은 금방 검해져서 보기 싫어요. 기왕에 삶는 거 어, 살짝, 너무 푹 물르면 또 흐물거리고 겉껍질이 그냥 벗겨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맛이 없습니다. 어, 데치는 거에서 조금 더 데치면 요게 어, 파란 음, 찬물에 살짝 이제 헹겨서 이렇게 껍질을 까면 손에 까만 게 묻질 않고 정말 이쁘게 파란 걸 유지해요. 그러면은 어, 물에 살짝 담그면서 요걸 까보세요. 이쁘기도 하고 기왕에 먹는 거 <laughs> 색감을 좀 유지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건강에 도움 주는 고구마 껍질, 고구마 줄, 이거 줄기를 껍질 까는 그게 귀찮아서 먹기 싫으면 그냥 삶아서, 그러니까 데치는 것보단 조금 더 삶아서 어, 햇빛 좋은 날 널어서 보름에 먹어도 진짜 고구마 줄기는 맛이 있습니다. <laughs> 많이들 드세요.